좀 생소할 수 있는데 그 스피룰리나는 그 해조류의 일종인 그 남조류의 그 하나로서 특히 아열대 지역에서 많이 채취가 되고 염도가 높은 하와이 지역에서 나는 것이 또 특히 좋은 품질을 보인다고 하는데요. 이 스피룰리나는 많은 부분 65% 정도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단백질은 모두 필수 아미노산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외에 불포화 지방산도 풍부하고 다양한 무기질, 비타민뿐만 아니라 항산화 효소까지 가지고 있어서 정말 영양의 보고라고 불리우는 그런 이제 제품군 중에 하나이고요. 실제로 이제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하루에 8g씩 섭취했을 때 콜레스테롤이 감소되고 항산화능이 올라가고 그리고 면역력에 관여되는 인자들이 증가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. 이런 결과들이 특히 노년층에서 더 좋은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특히 중년층 이상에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